오늘은 T5, T6 DCT 모델 모니터 창의 변속기 모드에서요. 변속기 모드 기어 모양 클릭하시면 이렇게 변속기 모드가 뜹니다. 변속기 모드가 뜨면 제일 아래쪽에 시동 기어가 있어요. 시동 기어가 지금 현재 꺼짐에 있잖아요. 꺼짐에 있으면 기본적으로 시동을 껐다 켜면 시동을 하겠습니다. 모니터에 부팅이 되면 스타트 출발할 수 있는 단수가 저장이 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A3에 저장이 되어 있잖아요. 지금 A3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면, 그러면 변속기 모드에 들어가서요. 변속기 모드로 들어가서 시동 기어를 내가 시동을 걸었을 때 표시되는 기어 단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A3이잖아요. A7에다가 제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동을 끄고요. 지금 A7에 제가 시동 기어를 했습니다. 끄고 디부팅을 하겠습니다. 다시 시동을 걸면 모니터가 부팅이 되면요. 제가 처음에는 A3이었는데 시동 기어를 A7로 바꿨습니다. 부팅이 되면 모니터 창에 시동이 걸었을 때 표시되는 기어 단수가 A7로 저장이 됩니다. A7로 저장이 됐죠. 그러면 출발을 A7로 됩니다. 저희가 저장을 했으니까 출발 단수가 A7로 돼요. A7로 출발을 합니다. 출발 단수를 자기가 시동을 껐다 할 수 있는 출발 단수를 A, B, C 단수에서 본인이 설정할 수 있어요. 변속기 모드로 들어가서 시동 기어에서 단수를 자기가 원하는 범위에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가버릴게요. 꺼짐하면 기본 단수로 설정이 되고요. 켜짐으로 하면 A와 B, C에서 원하는 출발 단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DCT 모델 변속기 모드에서요. 스타트, 시동 걸었을 때 출발할 수 있는 단수를 설정할 수 있는 범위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